냉동새우를 사가지고 껍질을 벗겼습니다. 꼬리를 제거하고 물기를 헹궈서 해동시킨 후에 튀김가루에 묻힐 거예요. 자, 소금을 주면서 튀김가루 충분히 묻혀줍니다. 오늘은 칠리 깐소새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충분히 밀가루로 튀김가루를 묻혔어요. 별도의 튀김 옷은 따로 입히지 않을 거예요. 튀김가루 묻히는 것으로 다 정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튀기는 용도로 쓸 겁니다. 그리고 기름이 충분히 익혔다 열이 오르면 아까 묻힌 새우를 프라이팬에 투하를 시켜서 익힐 거예요. 튀겨낼 겁니다. 자, 보이시죠? 지글지글지글 소리 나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기름을 많이 묻히지, 튀김옷을 두껍게 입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양은 좀 작아 보일지 몰라도 먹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탄수화물을 덜 섭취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꼬리 집어넣고, 자, 튀깁니다. 그리고 보이시죠? 자, 기름을 잠길 정도는 아니고 한 2분의 1 정도 잠길 정도? 기름을 덜 넣을 거예요. 한 번 쓰고 말 거라서 너무 기름을 많이 넣어버리면 기름의 손실도 있고, 네, 뭐 한 번 기름을 최소한 아껴, 기름을 깨끗한 기름을 쓰고 한 번 쓰는 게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겠죠?
오늘 하는 깐소새우는 간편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야채라든지 파프리카, 양파 들어가면 이쁘겠지만 그걸 안 넣고 그냥 기존에 파는, 시중에 파는 소스로만 이용해서 버무려서 먹을 겁니다. 자, 이렇게 앞뒤로 부어주시고 튀겨주시고, 굽다는 느낌보다 튀긴다는 느낌이겠죠? 튀겨주시고, 색깔이 앞뒤로 두 번씩 튀길 거예요. 원래 튀김은 두 번 튀기는 게 가장 바삭거리고 맛있는데 이거는 간편식이라서 식감은 어느 정도 있으면서 내 기호에 맞게 움직이는 거라서 너무 튀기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익히는 데 주안점을 두고 튀기시면 깐소 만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색깔도 요 정도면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색깔이 예뻐요. 너무 많이 건드리면은 붙어있는 튀김 가루가 얇게 입혔기 때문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최소한 너무 뒤적거리는 데 있어서도 튀김옷이 안 벗겨지게끔 조심해서 뒤져주시면 훨씬 더 바삭거리고 맛있는 튀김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익었어요. 다 익으면은 저는 기존의 방식을 따라서 간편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기름을 제거할 거예요. 그래서 키친타월을 이용해서 기존에 깔고 있는 기름을 제거할 겁니다. 어떠세요? 조금 무리하길 수는 있으나 이렇게 해서 기름을 한 90% 이상 제거를 해주세요. 충분히 제거를 됐고요. 그 다음에 파는 칠리 소스를 제가 오늘 샀는데 오늘은 매콤 갈릭 칠리 갈릭 소스를 샀어요. 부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충분히 이렇게 묻혀서 네, 다 하겠습니다. 불은 꺼주시고 남은 열 가지고 칠리 소스를 부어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면은 베이스가 어느 정도 다 묻어요. 충분히 묻었습니다. 이 정도면 딱 먹기가 좋겠죠? 그런 다음에 마무리는 집에 뭐 땅콩이 있으면 그 땅콩을 부셔줘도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깨를 조금 뿌려볼까 해요. 마무리는 깨로 하겠습니다.